안녕하세요. 담둥티비의 담둥이 강사입니다. 오늘은 임산부의 엉치 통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최근에 제가 겪고 있는 문제이기도 하고요. 일단은 엉치 통증이 어떤 건지를 알아볼게요. 엉치뼈라고 하면은 엉덩이 뒤에 판판하게 붙어있는 요렇게 세모 모양의 뼈예요. 이 뼈는 천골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영어로는 sacrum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친구 밑에는 꼬리뼈가 달려있고요. 이 친구 옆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골반뼈, 장골뼈가 요렇게 닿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천골과 장골의 관절이라 하여 천장관절, 그리고 천골과 미골이 닿아져 있어서 천미관절이라는 말을 어색하네요. 근데 아무튼간에 그렇게 뼈가 이어져 있습니다. 뼈와 뼈 사이니까 관절이 맞을 것 같네요. 제 개인적인 증상은요, 천골과 장골 사이 쪽으로 제가 움직이면 어떻게 살짝 잘못했을 때 찌릿한 느낌이 들어요. 찌릿한 느낌이라는 거는 신경의 증상이라는 뜻이거든요. 그쪽으로 내려가고 있는 신경을 제가 어떤 움직임에 따, 어떤 움직임을 해서 관절이 좁아지면서 그 신경을 약간 누르게 된다거나, 아니면 거기 있는 근육들이 뭐 긴장을 해서 이렇게 딱 뭐 타이트해졌을 때 그 신경을 또 누른다거나 뭐 요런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저는 자기 전에 지금부터 하, 보여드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거의 하고, 요거를 운동하시면은 천장관절에, 그러니까 엉치 통증이 조금 줄어드는 것도 있고요. 종아리가 되게, 어, 타이트해지고 종아리가 뭉친다는 느낌이 요즘 좀 드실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도 조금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일단은 엉덩이 전반적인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엉덩이 되게 밖에 있는 대둔근, 중둔근, 저희가 진짜 엉덩이라고 생각하는 근육들 이외에도 여기 안으로 굉장히 많은 근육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근육들을 이완을 시켜주면은 엉치 통증이 조금 줄어들게 될 거고요. 주의해야 되는 상황 하나는 이제 이 세모 모양 뼈 자체를 이렇게 압박시키는 그런 거는 좋지 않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엉덩이 푸는 거 한번 볼게요. 폼 롤러를 이렇게 가로로 둘 거고요. 그 위에 앉아줄게요. 이렇게 다리를 길게 뻗고 그런 다음에 손을 뒤로 살짝 짚어주시는 거예요. 손목이 너무 약하신 분들은 뭐 쿠션을 두고 놔두실 수도 있겠죠. 그런 다음에 오른 다리를 왼 다리 위에 꽈요. 그런 다음에 오른 엉덩이는 이렇게 들어줘요.
그러면 지금 왼 엉덩이 밑에가 폼 롤러에 닿아져 있죠? 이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이렇게 구부려줬다가 펴줬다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엉덩이에 있는 근육들이 꾹 눌리게 되면서 시원한 느낌이 많이 드실 거거든요. 허리뼈가, 허리뼈까지는 가지 마시고 여기, 여기 위 정도까지 여기 뼈가 있어요. 요렇게 둥글게 골반뼈가 생각보다 더 위에 있는데 거기까지 꾹꾹 눌러주시고 아프신 데가 있으면 멈춰서 호흡하시면 됩니다. 호흡을 해주시면서 어느 정도 하셔야 되냐면 한 네, 오 분 이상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반대쪽도 실행해 줄 건데 똑같아요. 왼다리 오른쪽 위에 꼬아주고 이제 왼 엉덩이 들어주면은 오른 엉덩이가 압박이 될 거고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이렇게 무릎을 구부리고 어, 오른쪽 엉덩이에 체중을 실어주면서 폼 롤러로 마사지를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폼 롤러로 엉덩이 근육을 푸셨으면요. 이제 폼 롤러 없이 벽과 함께 스트레치하는 거를 알려드릴 거예요. 요거 굉장히 시원하고요. 남편분이랑 같이 하셔도 좋아요. 자, 음, 벽에 붙을 거예요. 엉덩이를 최고로 벽에 많이 붙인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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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벽에 붙어요. 그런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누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누워 놓을게요. 이 정도에다가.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풀고 싶은 데는 엉덩이 바깥쪽에서 느껴지는 자극이에요. 오른다리를 양반다리로 이렇게 올려줘요. 그러면 벌써 오른다리 바깥쪽으로 타이트하고 당기는 기분이 어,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허리가 이렇게 말려서 막 꼬리뼈가 다 떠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떼지시면은 벽으로부터 더 물러나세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둘 거고 조금 더 이렇게 오리궁뎅이를 해서 허리에 원래 있었던 곡선을 많이 망가지지 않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벌써 여기 바깥쪽이 당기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스트레치 효과를 더 높이기 위해서는 이렇게 오른 무릎을 바깥쪽으로 살짝 눌러줘요. 밀어줍니다. 그러니까 힐 입장에서는 바깥쪽으로 외회전이 되는 건데요.
그러면 이제 바깥쪽이 더욱더 늘어나게 돼요. 요것도 괜찮으시면 이제 이 발이 조금씩 가까워지면서 눌러주면 되고요. 여기서 괜찮으시면 계속 오리궁뎅이를 해서 허리를 띄시려고 하면 됩니다. 호흡을 길게 해주세요. 여덟 번 정도 마시고 입으로 내쉬어주고 이렇게 여덟 번 정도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실행하시면 되는데 좌우 불균형이 많이 느껴지는 자세 중에 하나예요. 저는 왼쪽 다리 올렸을 때 훨씬 많이 아프고요. 엉치 통증도 왼쪽에만 있거든요. 그러면 안 되는 방향은 더 해주는 거예요. 조금 더 통증이 어, 편해질 때까지. 호흡. 그리고 내려놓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종아리 뒤랑 허벅지 뒤까지 살짝 풀어주는데요. 다리를 곧게 먼저 펴주고 그런 다음에 허리를 최대한 오리궁뎅이에서 띄워줘요. 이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접어서 종아리를 잡은 다음에 다시 허리 곡선을 만들어서 다리를 살짝 펴주면 돼요. 그러면 지금 다리가 떨리는 게 보이시죠? 제가 허벅지 뒤랑 종아리가 타이트해서 요렇게 늘어나면서 떨리고 있는 건데요. 요것도 똑같이 한 여덟 번 정도 호흡해 주시고 괜찮으시면 여기서 발목 서클까지 그려주는 거예요. 안쪽으로 여섯 번, 바깥쪽으로 여섯 번 정도. 근데 똑같이 꼬리뼈 요렇게 들려있지 않고 자꾸 오리궁뎅이 하시려고 해야 돼요. 무릎이 다 안 펴져도 괜찮으니까 허리를 손해보지는 마세요. 허리가 훨씬 중요한 애죠. 예를 들어 허리를 이렇게 해놓고는 다리 이 정도밖에 못 피시겠다 하면 여기서 쉬세요. 근데 여기서 허리 그대로 두고도 좀 더 필 수 있겠다 하시면 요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진짜 나는 이거밖에 못 피겠어 하면 여기서 하세요. 이걸 피면서 허리를 꺾지는 마시는 거죠. 허리 구부리지 않으시는 거예요. 허리 펴놓고 여기에서 하실 수 있을 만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종아리랑 허벅지 뒤가 다 늘어나게 돼요. 반대도 똑같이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제가 매일 밤 자기 전에 하는 루틴을 알려드렸는데요. 엉치 통증 가만히 두지 마시고 이런 스트레칭으로 매일매일 풀어내시는 거 좋은 습관이고요. 그리고 종아리 뭉치고 허벅지 뒤가 타이트하다고 느꼈을 때 벽에 대고 또 스트레치 하시면은 엉치통에도 도움이 되고 종아리 뭉치는 거에도 도움이 돼요. 그리고 다리가 부어있을 때 그냥 부은 채로 주무시는 것보다 스트레치 해놓고 주무시면은 훨씬 빨리 혈액순환이 되고요. 그리고 부종도 완화가 될 거고, 부종이 너무 오랫동안 있으면 나중에 빠지기 어려운 만성 부종으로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밤 요렇게 풀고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